안녕하세요. GS자이부동산 공인중개사사무소입니다. 이 매물의 장점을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, 남향. 현 매물은 거실 기준 남향에 위치를 하고 있어 막힘없는 시원한 조망과 채광이 좋은 로얄층 매물입니다. 두 번째, 초역세권. 6, 7호선인 태릉입구역이 도보 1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교통이 편리한 주상복합 아파트 급매물입니다. 세 번째, 인프라. 중랑천 산책로, 대형마트, 다양한 프랜차이즈 등 편리한 인프라들이 형성되어 있어 생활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. 네 번째, 좋은 컨디션. 주인분이 거주하고 있어 깔끔한 상태로 관리되고 있으며 전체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즉시 입주 협의. 현 매물은 즉시 입주 협의가 가능한 매물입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주세요.